뿅! 안녕하십니까, 우리 베이스캠프 꾸러기 여러분들. 베이스캠프의 재강둥이 수학 강사 조진원입니다. 우리 친구들 더운 여름날 학교 가랴, 수행평가 챙기랴, 또 시험 공부하랴, 거기다 마지막 이제 1학기 중간고사, 1학기에 정점을 찍는 기말고사까지 보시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그래서 곧 있으면 또 방학이고 하니까 너무 또 탱자탱자 놀지 말고, 우리 3학년이잖아. 아니 뭐 2학년이라 그래. 이제부터는 뭐 반 더 넘어갔으면 3학년이지. 그러니까 조금 체계적으로 여름방학을 보냈으면 하는 마음에 이제 시험지가 좀 어떻게 나왔고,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준비하고, 그리고 이제 2학년이니까 3학년스럽게 어떻게 좀 여름방학을 나야 되는지 그런 얘기를 좀 나누고자 이 시간을 좀 준비를 한 거니 짧게나마 잠깐 집중력 있게 봐주셨으면 감사드릴게요. 자, 그럼 먼저 시험지가 좀 어떻게 나왔는지 시험지 관련된 얘기부터 먼저 좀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시험범위에는 삼각함수의 그래프부터 나왔는데 그래프가 또 다 나온 건 아니죠. 탄젠트부터 나와가지고 뭐 사인이 좀 많이 나오냐 안 나오냐 뭐 그런 것 때문에 걱정한 친구도 있었지만, 뭐 삼각함수 그래프부터 수열 끝까지, 그래서 수상의 남은 범위가 모두 전체 시험 범위였고요. 문항수는 이렇게, 점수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한테 가장 중요한 거는 이거겠지. 이제 시험 난이도가 어땠냐 그런 얘기를 좀 한번 나눠볼 건데, 예, 보시는 것처럼 하가 <laughs> 너무 적어. 그리고 중은 상대적으로 너무 높고, 그리고 상도 조금 이제 비율적으로 높은 거기도 하고, 최상도 조금 이런 상황들. 그러니까 사실 우리 친구들 시험 끝나고 나서 아시다시피 많이 친구들이 어렵다라고 했었죠. 실제로 보시는 이제 비율 퍼센트만 보더라도 그게 팩트가 됐는데 조금 결이 많이 달라지고 있습니다. 전에는 이제 뭐 하 따지게 되면 많으면 40%한 50%까지 육박했었고, 그리고 이제 중이라고 하는 것보다 최상이 거의 없었던 문항들이었는데, 지금은 뭐 굉장히 지엽적인 문제들도 있고, 그리고 조금 퀄이 있는 문제들도 있는데, 실제로 우리 친구한테 요구하는 것들이 뭐냐면은 요 중상이나 요 상 문제들을 봤을 때 진짜 막 손도 못 대고 어려워서 못 풀 만한 문제들은 아니었다 이거지. 조금 출제 경향을 살펴보자면 우리 친구들 기본 개념을 명확하게 하고, 그리고 거기서 조금씩 발전되고 앞에 있는 건 조금 믹싱되었을 때 우리 친구들 해결할 수 있는지를 좀 물어보고, 거기다 살짝 지엽적으로 좀 처리하는 방식들, 사실 그런 것들은 내신에서 딱 낼 수 있다 이거지. 그런 것들 위주로만 고난도 문제들이 구성되어 있다 이거지. 오케이? 그러니 단순하게 우리 친구 자꾸 문제를 많이 풀어보고 하기보다는 한 문제를 풀더라도 내가 막힌 부분, 내가 여기서 왜 막혔는지, 이거를 뚫기 위해 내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 어떻게 하면 다음 단계 넘어갈 수 있는지, 아 나는 아는 건 이건데 내가 이렇게 한번 해볼까라는 그런 시도도 자꾸 해봤으면은 답을 맞출 수 있는 확률이 올라가는데, 그렇지 않고 단순하게 이거 어떻게 풀어요? 이거 이렇게 하면 푸는 거 아니에요? 이거 푸는 거 까먹었어요. 그런 식으로 공부하게 되면 절대로 점수가 오르지 않게끔 바뀌어가고 있다고. 가뜩이나 이제 곧 있으면 뭐 해야 되냐? 우리 이제 2학기 되면 수투 들어가야 된다 이거야. 수투에서는 더 심할 겁니다.
외워서 푸는 게 아니라 정확하게 이해하에 문제를 풀어가야 되는 게 수투, 명분하에 움직이는 수투기 때문에 지금 공부 방법 여름방학 동안 빨리 바꾸셔야지 원하는 결과값이 나올 수 있을 거라고 내가 장담한다. 장담. 오케이? 그래서 일단 잔소리는 여기까지 하고요. 잔소리는 여기까지 하고 주요 문항들 나눠보고 그리고 이제 어떻게 공부했으면 좋겠는지 그 얘기 한번 하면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자, 그럼 다시 뿅! 자, 그러면 주요 문항에 대해서 좀 해설 강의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 9번 문제가 좀 N제도 있었고 저와 다루던 교재도 있었던 문항 중에 하나인데, 이게 사실 이건 좀 별로입니다. 왜냐하면 피보나치, 그러니까 요 식을 알고 있는 친구도 있을 거야. 피보나치 수열이라고 하는 거, 피보나치의 수열의 합을 좀 구하라고 하는 살짝 이제 풀이 방식을 알고 있어야 좀 접근이 용이했던 좀 지엽적인 문제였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일단 이렇게 한번 해보자 이거야. n에다가 1을 넣게 되면은 a1 더하기 a2라고 한 놈이 a3이 된다 이거죠. n에다가 1을 넣게 되면은 a2 더하기 a3이라고 하는 게 a4가 된다 이거지. 한 번 더. n에다가 3을 넣게 되면은 a4 더하기 a5 더하기 2는 a6이 된다 이거지. 뭐가 이상한데? 여기 3, <laughs> 숫자가 갑자기 올라갔네. 미안. 여기가 3, 4, 5가 되겠죠. 오케이? 자, 이 상황에서 내가 지금 필요한 것은 이 꼬라지를 만들어 보겠다라고 해서 n에다 얼마 넣을 거야? 101을 넣어보자 이거야. 그래서 A101 더하기 A102라고 하는 것은 A103이라고 이렇게 쓰겠다 이거지. 그리고 이제 이것을 변변 더하게 된다면 내가 지금 필요한 게 등장한다 이거지. 요 놈의 값을 K라고 쓰게 되면 K가 될 거고, 더하기 시그마 얼마부터 2번부터 102번 이렇게 되겠다 이거지. Understand? 근데 요거를 좀 잘 본다면 얘들아, 얘가 넘어가면서 마이너스 A2가 될 거고, 얘가 넘어가면서 A-3이 되겠고, 여기가 넘어가서 A-4가 된다는 거 맞나? 그럼 네가 넘어가서 마이너스 A102가 되겠다 이거지. 그럼 축차대입법에 의거해서 저거 더하게 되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더하게 된 게 내가 원하는 값 저거 K 값이 될 거고, 그러면서 이걸 연산하기는 어떻게 될 거야? 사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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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라져. 남는 것은 얼마가 남나? A203 마이너스 A2가 등장한다 이거지. 근데 A라고 하는 것은 저게 1 나와 했으니까 답은 5번이라고 해가지고 사실 피보나치의 수열의 합에 대한 공식도 조금 잊고 있는 문제라서 조금 이제 지식 있으면 편한 문제였고 없었다 하더라도 좀 문제가 아예 못 푸는 건 아니었지만 이제 사실 좀 수월하지 않았었다라고 좀 얘기를 하고 싶네요. 그리고 18번 요게 조금 받아들이기가 쉽지 않았을 거란 말이지. 첫째 항이 45 공차가 마이너스 4 등차 수열. 그러면 이제 AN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친구들 어렵지 않게 마이너스 4n일 거고 1 넣으면 40 나와야 되는 거니까 플러스 44라고 이렇게 쓸 수가 있고, 이걸 토대로 해서 SN이라고 하는 걸 찾아본다면 마이너스 2n제곱에다가 플러스 42n이라고 이렇게 계산해서 좀 나올 수가 있다 이거지.
여기까지 됐나요? 자, 그러면은 이제 우리 친구들 이제 요 SN이라고 하는 것을 뭐야? N에다가 숫자 넣어 계산 결과값 따질 거야. 두 글자로 제일 함수라 한다 이거지. 여기까지 understand? 그러니까 얘를 좀 뭐로 볼 수 있다? 2차 함수처럼 바라볼 수 있다 이거야. 2차 함수. 자, 그러니까 이제 그래프를 살짝 그려본다면 아마 요렇게 해서 네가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요렇게 생겨 먹었을 거고, 네가 지금 0이 되고 네가 지금 21이 되는 이러한 2차 함수처럼 우리가 바라볼 수 있겠다 이거지. 맞아요? 2차 함수 그렸으면 센서 뭘 찾을 거야? 이게 축을 찾을 거고 축은 2분의 21이 되겠다 이거야. 맞나? 이게 뭔 소리인지 하나도 잘 모르겠어. 그럼 일단 어쨌든 간에 m에다 1 넣었다는 얘기는 S1이라고 하는 놈이 얼마보다? SK보다 작거나 같아지는 자연수 K 개수를 찾아라 이거지. 맞나요? 자, 그럼 S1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여기 이렇게 해서 1에 해당하는 여기 Y좌표가 S1이 되겠다 이거지. 맞나? 그리고 정확하게 너의 대칭되는 뭐가 있다는 얘기야? 20이 되는 놈이 이렇게 있다 이거지. 맞나? 그러면 여기 있는 이 K라고 하는 놈이 1 같아도 된다고 써있죠. 1, 2 이렇게 쭉쭉쭉 가서 어디까지? 20까지 가게 된다면은 여기 있는 Y좌표들 나오게 되는 거니까 저 S1보다 더 크다 이거지. 그래서 이렇게 보게 되면은 만족하는 K의 개수가 몇 개야? 총 20개가 이렇게 나온다 라는 거 맞니? Understand? 자, 그 다음에 이제 M에다가 2를 넣어보자 이거야. S2라고 하는 놈이 SK보다 작거나 같다 라는 거지. 그러면은 저 S2라고 하는 놈은 대충 찍으면 아마 이쯤에서 해당하는 Y좌표가 있을 거고, 그럼 요렇게 해서 그냥 대칭되는 거니까 뭐야? 하나가 준 얼마? 20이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 아, 뭐야 21에 19가 이렇게 있겠죠? 그러면 여기 들어갈 수 있는 K라고 하는 것은 누구야? K라고 하는 것은 2부터 출발해가지고 어디까지? 19까지. 그러니까 윗줄에서 몇 개 빠질 거야? 두 개가 빠진다 이거지. 그리고 S3이라고 하는 것을 하게 되면 똑같은 알고리즘을 쓰게 되면 뭐가 될 거야? 2가 3으로 바뀌고 19가 18로 바뀔 거니까 두 개가 또 빠진다는 건 맞나? 여기까지 인정? 그러다가 지금 언제? 10, 11. 맞니? 인정? M이 10 되게 되면 딱 두 개가 등장한다는 거 맞아요? 10과 11 두 개? 여기까지 오케이? 자, 즉 M이 1이라면 20개, M이 2라고 하면 18개, M이 3이 되면은 16개, 이렇게 가다가 M이 10이 되면은 두 개가 아니라 얘들아 여기서부터 중요하다 잘 봐야 된다. M이 11이라고 하면은 얘들아 S11은 어차피 S10과 똑같은 거 아니야? 그러니까 두 개가 되겠지.
맞니? M이 12가 된다면 얘들아, 12라고 하는 것은 9랑 똑같은 거 아니야? 맞아? 그러니까 몇 개? 4개가 되겠다 이거지. Understand? 그러니까 정확하게 이게 몇 개? 밑에 하나 더 발생된다는 거지. 언제까지? M이 20까지. 그때 20개가 되겠지. Understand? 이해됐나요? 자, 그러면 이제부터 우리가 좀 해야 될 것은 뭐야? K에다가 S21. S21은 SK인데 K는 몇 개? 21개 되는 거 맞니? 21개. 왜? 여기 21부터 이렇게 되는 거니까. 맞죠? S22는 자, 20이 되는 순간부터 딱 여기부터 출발하는 거 맞아. 그럼 어차피 자연수만 되는 거니까 22, 21 이렇게 쭉 가는 거니까 SK라고 하는 것은 몇 개? 22개. 그러니까 21, 22, 23, 24, 25 이렇게 해서 발생되는 거 맞나? 21 넘어가서부터는 왜? 점점 내려갈 거고 여기서 있는 것들 좌표 다 찾아주세요 라고 하는 거니까. 인정? 지금 이제부터 눈에 보이는 숫자들 다 뭐 하라는 얘기야? 더하라는 얘기지. 자, 그러면 이제 첫 번째 항 더하기 마지막 항 절반 때리고 몇 개? 1번부터 10번이니까 10개. 근데 그게 몇 개 있니? 곱하기 10에다가 밑에 줄 하나 더 곱하기 약분. 오케이? 220. 220 확보가 되는 상황에서 21, 22, 23, 24, 25 더하게 되면 23 몇 개? 총 5개. 맞나? 그러면 이제 115가 될 거니까 이거 두 개 더하면 얼마? 135라고 해서, 335라고 해서 답은 5번이라고 계산하고 마무리가 되었다 이거지. 됐나요? 오케이. 자, 이렇게 계산하고 좀 마무리를 지어보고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서정 4번. 요게 잘 냈어. 잘 냈고 어렵고 근데 못 풀 만한 문제는 아니고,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 기본적으로 합성함수에 대한 기본적인 풀이 방식을 좀 알고 있으셔야 되는데, 합성함수의 기본 풀이는 뭐냐면 얘들아 치환이다 이거야. 치환. 치환. 그러니 지금 뭐야? FT를 해석할 거고 FT라고 하는 것은 t제곱 플러스 AT 플러스 b가 되는 상황이고, 그리고 저 t라고 하는 숫자는 뭐야? 마이너스 2에서부터 2까지밖에 안 된다 이거야. 왜냐? gx가 지금 2sin x가 이렇게 되겠다 이거지. 맞아요? 네가 지금 t가 되는 상황이고 네가 지금 x가 되는 상황이다 이거지. 그러면 사인 그래프 그리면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요렇게 그려지는데, 자, 중요한 건 이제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0에서부터 2파이까지밖에 그리지 않으라고 했으니까 빵꾸가 푹 뚫려 있고 여기가 지금 얼마? 2가 되었다. 여기가 지금 얼마? 마이너스 2가 되었다라고 이렇게 쓸 수가 있다 이거지.
여기까지 오케이? 자, 그러면 지금 이거야. 우리가 저 FT를 해석할 건데, 만약에 저놈이 이런 꼬라지로 인수분해가 되었다라고 치자 이거야. 오케이? 그러면은 t라고 하는 놈이 뭐가 돼야 된다? 알파가 돼야 되고 t라고 하는 놈이 뭐가 돼야 된다? 베타가 돼야 된다 이거지. 근데 사실 t가 누구였단 얘기야? t라고 하는 것은 뭐 2 sin x라고 하는 놈이 알파 또는 베타가 된다 이거지. 그러니 지금부터 내가 그려놓은 저 빨간 색깔 그래프와 지금부터 내가 그리고자 하는 이 녹색깔 세로선이 만나는 총 개수가 몇 개? 몰라. 하지만 다 더하면 얼마? 2분의 3파이가 돼야 된다 이거지. 여기까지 오케이? 만약에 알파라고 하는 놈이 만약에 알파라고 하는 놈이 네가 0과 2 사이에 있다라고 한다면 요렇게 해서 그래프가 발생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거와 요거를 더해주세요 라고 하는 거지. 맞나? 근데 네가 위아래로 요동친다 하더라도 기본적으로 사인 그래프는 대칭이기 때문에 이거 두 개 더하게 되면은 이거 두 개 더한 거랑 똑같다 이거지. 맞나? 그러니까 이거 두 개 더하면은 파이가 된다 이거야. 맞아요? Understand? 자, 그러면 지금 우리가 또 볼 수 있는 것은 뭐냐? 이제 이 베타라고 한 놈이 근이 만약에 또 여기서 발생했다면 파이가 더 들어가는 거니까 2분의 3파이가 아니라 2파이가 되니까 안 되는 거고, 만약에 이 베타라고 하는 놈이 여기 있다라고 한다면 숫자는 더 커지지. 이렇게 해서 이렇게가 되는 거니까 이거 이거 더한 것도 대칭성에 의해서 이거 이거 더하면 되는 거니까 여기가 파이고요. 여기가 2파이니까 3파이가 된다 이거야. 맞나요? 그러면 그렇게 더해지게 되면 뭐가 된다는 얘기야? 4파이가 되는 거니까 파이랑 3파이랑 더하니까 4파이가 되는 건 또 왁구가 안 맞다 이거지. 여기까지 understand? 그러니까 이 베타라고 하는 놈은 2분의 파이를 좀 만족시켜야 되는 거니까 아, 꼭 어디 있어야 된다? 이 베타라고 하는 것은 여기 이렇게 있어야 된다 이거지. Understand 됐나요? 그럼 2분의 파이 이거 두 개, 세 개 싹 다 더하게 되면 얼마가 된다? 아하, 2분의 3파이가 딱 등장한다 이거죠. 맞나요? 그렇다는 얘기는 지금 요거 베타가 2라는 얘기가 될 테니 네가 t-알파 t-2라고 이렇게 인수분해가 돼야 된다는 거 맞나? 그러면 너를 전개하게 되면 t제곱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2의 전체 x 플러스 2알파가 되겠다 이거지. 맞나요? 그러면 네가 지금부터 a가 되는 거고 네가 지금부터 b가 되겠다 이거야. 자, 근데 얘들아 이거 0이 돼도 괜찮죠? 0이 된다 하더라도 여기랑 여기 두 개 더하는 거니까 파이가 0이, 2파이는 빠져있으니까 저희도 어차피 파이가 된다 이거야. 여기까지 오케이? 자, 그러면은 문제에서 요구한 게 뭡니까? a제곱 더하기 b제곱이란 얘기지. 자, 여기다 계산할게요.
A라고 하는 것은 지금 누구냐면은 너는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2가 되겠다 이고, B란 얘기는 누가 된다? 너는 2알파가 될 거니 A제곱 더하기 이 B제곱이라고 하는 것은 뭐가 될 거야? 알파 플러스 2의 전체 제곱 더하기 2알파가 되는 거고, 알파, 알파 제곱 더하기 4알파 6알파 플러스 4. 근데 0에서부터 알파는 2 사이의 범위를 갖고 있다 이거지. 이러니까 제가 지금 뭐가 되는 거야? 2차 함수가 되고 그 2차 함수의 최소값을 구하라고 하는 거네. 맞나요? 그럼 저거 그래프를 쓱 그려보게 되면 여기서 이렇게 생겼을 거 아니냐 이거지. 그래서 축이라고 하는 게 얼마나 될 거야? 알파라고 하는 게 얼마야? 마이너스 3이 되겠다 이거네. 0부터 2까지니까 여기서부터 출발해가지고 여긴데 빵꾸 뽕 뚫렸다 이거지. 왜 2는 안 되니까. 그럼 네가 지금 최소값 되는 거니까 이때 0이 되는 거니까 0 넣고 계산하니까 얼마가 될 거야? 4가 되겠다라고 하는 4가 답이 아니다 이거야. 왜? 이런 상황에서 문제를 찾아볼 수 있었지만, 오케이? 하나 더 있었거든. 뭐냐? 여기가 2분의 3파이죠. 맞아? 여기까지 오케이? 자, 같은 알고리즘인데 지금 여기가 선이 있는 게 아니라 여기서 이렇게 하나 접하고, 맞아? 오케이? 그리고 근이 하나가 발생이 안 되면 된다 이거야. 그럼 모든 근의 합이 어차피 하나밖에 없으니까 2분의 3파이가 되는 게 맞아 떨어지지. 그러니까 지금 이놈의 식이 어떻게 구성되어 된다는 얘기야? 이놈의 식이 뭐 베타가 마이너스 2라고 할게요. 베타가 마이너스 2라고 한다면 t 마이너스 알파에다가 t 플러스 2가 되는 거고, 그리고 저 알파라고 하는 놈 누구보다 커야 돼? 2보다 커야 되고, 알파라고 하는 놈 마이너스 2보다 작아야 된다 이거야. 여기 있거나 여기 있거나 해가지고 교점이 발생되지 말란 얘기지. 그럼 똑같은 알고리즘 해가지고 전개하게 되면 뭐가 될 거야? t제곱 플러스 t제곱 t제곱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2의 x 마이너스 2알파로 쓸 거다 이거지. 여기까지 오케이? 자, 이번에는 지금 여기가 쓱 바뀌었다 이거지. A라고 한 놈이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2란 얘기고, B라고 한 놈이 누구냐면은 마이너스 2알파가 되었다는 얘기고, 그럼 A제곱 더하기 B제곱이라는 얘기는 알파 마이너스 2의 전체 제곱에 마이너스 2알파가 된다는 얘기고, 알파 제곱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6알파 플러스 4가 되는 건데, 이번에 범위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알파가 2보다 크고 알파가 마이너스 2보다 작아야 된다는 얘기지. 등호가 들어가시면 안 되죠. 왜냐하면 여기 들어가고 여기 들어가면 말이 안 된다 이거지. 사실 마이너스가 돼도 크게 문제될 건 없긴 하지만. 자, 일단 그럼 저거 그래프 그리게 되면 어떻게 이렇게 생겼을 거 맞나? 그럼 축이 얼마야? 알파가 3이 된다 이거지.
맞나요? 근데 우리가 봐야 되는 범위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2보다 크거나 2보다 크고 빵꾸 뽕 뚫어서 이렇게가 되겠고, 그다음에 마이너스 2보다 작은 이런 상황의 그래프를 봐야 되는 거니까 여기가 최소값이 되는 거 맞니? 알파가 3 돼야 된다 이거야. 그냥 3 넣고 계산하면은 9, 마이너스 9, 마이너스 5가 우리가 찾고자 하는 최소값이다 이거지. 녹색깔에서 4가 나왔고요. 빨간 색깔에서 마이너스 5가 나오는 그런 상황으로서 좀 굉장히 좀 고난도다 이거지. 그러니까 합성함수에 대한 풀이를 조금 보고 그리고 나서 이제 그 뒤를 좀 해결하는 방식이 좀 복잡하긴 했지만, 사실 우리가 이제 이런 공부들을 이제 N제에서도 그렇고, 그리고 우리가 뭐 나와 개인적으로 쓰는 너만 잘 봐 교재에서도 삼각함수 그래프에 대해서 이렇게 합성함수 관련된 얘기를 한번 좀 다뤄봤었다 이거지. 됐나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어떻게 공부를 좀 했으면 좋겠냐면은 문제 풀이로 외우는 게 아니라 기본 결, 합성함수를 처리하는 방식, 오케이? 그리고 교점에 관련돼서 모든 근의 합을 처리하는 방식, 그렇게 해서 공부를 좀 해줬으면 좋겠다 이거지. 자, 그러면 이제 해설 강의 여기까지 하고 그리고 마무리 얘기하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뿅! 자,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조금 퀄이 있는 문제들 몇 문제는 같이 한번 얘기를 나눠봤고, 그러면 이제 어떻게 좀 공부하고 여름방학 좀 보냈으면 되는지 그런 얘기를 좀 나눠볼 건데, 뭐 아시다시피 교과서는 꼼꼼히 하셔야 됩니다. 근데 지금 사실 이제 2학년이다 보니까 교과서의 비중보다는 교과서는 빨리 쳐내려가고 그 다음에 많은 문제도 좀 많이 접해야 가야 되는데, 근데 또 많은 문제를 또 풀어보라고 해가지고 또 문제 우장창 푸는 게 아니라 개념에 대한 확실한 이해가 있어야 됩니다. 그 뜻이 뭐냐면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수투라고 하는 것은 명분 하에 움직이는 과목이야. 제가 여기까지 와야 되는 알고리즘이 앞에서부터 착착착착 딱딱딱딱 맞아 떨어지면서 움직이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완벽한 이해를 토대로 해놓고 그것들을 반복적으로 해놓고 나야 그것을 아, 너니까 너야 라고 한 큐에 갈 수 있게끔 반복적으로 보셔야 시간을 주는 게 수투다 이거지. 그러니 단순하게 이렇게 이럴 것 같아 라고 하지 말고 그럴 것 같으면 왜 그런지 찾아내려고 하고 그것을 내가 증명하려고 하고 왜인지를 명확하게 설명할 수 있어야 우리 친구들이 수투에서는 빛을 발할 수 있고 재미가 붙는 과목이야. 진짜. 오케이? 그러니까 개념을 그냥 적당히 넘어가지 말고 증명해볼 필요성이 있는 것들은 증명해볼 만한 가치가 있는 게 수투니까 그렇게 좀 공부를 했으면 좋겠다 이거지. 여기까지 오케이? 근데 그렇게 했으면 뭐해? 적용할 수 있는 문제집이 필요하지 않나? 아, 뭐겠어. 당연히. 우리 베이스캠프의 자랑인 N제지. 기출 고난도 분석이다 보니까 뭐 다른 학교에 있는 고난도 문제들도 어떻게 경향이 나오고 있는지 좀 우리 친구들 볼 수가 있는데, 적중률에 관련해서는 좀 논하진 않을게요. 살짝 저는 무의미하다고 보는 게 뭐냐면은 우리 친구들 갖고 있는 교과서 또는 이제 뭐 선생님이랑 같이 나눈 교재들 그거 딱 깔아놓고 시험지 깔아놓고 봤을 때 진짜 맘만 먹으면 적중률 거의 90% 이상까지 끌어올릴 수 있어요. 너네들이 보기에는 이게 이거예요? 라고 볼 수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문제 푸는 결은 다 같다 이거지.
근데 그런 것들 우리 친구들 내 걸로 만들려고 하고 그것을 내 걸로 만들었을 때 적용시켜보려 노력을 해야 되는 건데, 그런 거 없이 그냥 이 문제들을 그냥 숫자만 똑같거나 아니면 풀이가 거의 비슷한 것들 같은 문제라고 보는데, 결을 우리 친구들 공부해야 이제 고3스럽게 공부를 할 수 있다 이거지. 됐나요? 그러니까 기본적인 핵심 아이디어들을 잘 정리해두고 그것을 반복적으로 보면 내 걸로 만드는 연습을 하는 게 필요하고, 그런 것들 NG에 많이 실려 있으니까 뭐 선생님들 믿고 따라와 주신다면은 2학기는 조금 더 나을 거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나서 마지막, 오답에 대한 진지한 고민. 그 뜻은 뭐냐? 풀고 맞춰서 끝이 아니라 맞췄으면은 아, 내가 이런 것들 때문에 맞췄구나. 정답지 보면서 좀 이해도 좀 하고, 내가 틀렸으면은 아, 내가 이런 거 못했구나. 왜 난 여기서 이런 걸 넘어가지 못했지? 어떻게 하면 저렇게 넘어갈 수 있지? 아, 저거를 하려면 나는 무슨 노력이 필요할까? 그런 고민들을 해놔야 우리 친구들 고3이 조금 스트레스 덜 받고 갈 수 있다 이거야. 수험보다는 수투가 명확한 근거들이 더 있기 때문에 그렇게 고민했을 때 빛을 조금 더 발할 수가 있으니까, 여름방학 동안 우리 친구 단순하게 문제풀이보다는 내용을 조금 집중적으로 보면서, 그리고 내가 못했던 것들을 어떻게 하면 할 수 있는지 그런 고민을 하면서 공부를 했으면은 아무래도 수투가 조금 더 빛을 발할 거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잔소리는 여기까지 하고 우리 친구한테 마지막으로 당부 말씀 하나 하고 마음을 씻도록 할게요. 이제 여름방학이다 보니까 열심히 성공을 계획하고 계실 텐데, 뭐 그것보다는 우리 친구들 세운 계획을 성공시킬 수 있게끔 노력하는 우리 친구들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베이스캠프의 수학 강사 조진원이었습니다.